안녕하십니까, 악군TV의 악군입니다. 오늘은 9월에 열렸던 2023 뮌헨 모터쇼에서 만났던 BMW 5 시리즈의 영상을 가지고 왔습니다. 입장 티켓 가격만 30만원에 달했던 아주 아주 비싼 2023 IAA 모빌리티 쇼였습니다. 비싼 표값을 내고 다녀온 만큼 응원하는 마음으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2023 뮌헨 모터쇼이자 2023 IAA 모빌리티 쇼에서는 모든 전기 관련 사업을 쇼에서 볼 수 있었는데요. 자동차만 구경하려고 한 사람들은 굳이 표를 구매하지 않아도 된다는 걸 뒤늦게 알고 조금 우울해했던 기억이 납니다. 이번 뮌헨 모터쇼는 전기 관련 사업 플러스 전기차 모터쇼였기 때문에 100% 내연기관으로 된 차량은 찾아볼 수 없었습니다. 최소 하이브리드 혹은 전기차들만이 전시되어 있었고 내부 전시장과 외부 쇼가 각자 따로 위치해 있어 제게는 너무나도 난처했던 모터쇼였습니다. BMW 5 시리즈, 제가 독일에 갔던 9월 5일에서 9월 8일 사이에는 일반 BMW 전시장에는 찾아보기 힘들었고 BMW 뮌헨 박물관에 전시가 되어 있긴 했으나 실내를 구경할 수는 없었습니다. 이런 5 시리즈가 9월 20일 한국 BMW 영업사원을 대상으로 교육했다고 하니 BMW의 한국 시장 공개가 얼마나 빠른지 다시금 느낄 수 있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BMW 5 시리즈, 비싼 비행기 값과 뮌헨 모터쇼 표값을 치르고 처음으로 만날 수 있었는데요. 역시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 갖고 구경 중에 있었습니다. 이번 BMW의 5 시리즈와 벤츠의 E클래스가 공개되고 굉장히 많은 말들이 나왔었죠. 서로 못생김 대결한다, 그나마 5 시리즈가 낫다 등 꽤 논란 아닌 논란이 있었고 저 역시 어쩌려고 이렇게 디자인했나 하고 생각했었는데 보다 보니 그리고 또 실물로 만나보니 걱정했던 것과는 훨씬 낫다라는 생각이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제가 처음으로 만났던 차량은 5 시리즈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 530e 모델이었습니다. 먼저 전면부입니다. M3, 4 시리즈, 7 시리즈, i7, ix 등 BMW에서 굉장한 콧구멍들의 등장으로 5 시리즈 역시 큰 콧구멍이 적용될 거다라는 말이 많았는데 다행히 기존 모델 대비 조금 더 강조된 정도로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래도 커진 콧구멍 탓에 차량이 더 못생겨 보이진 않을까 했는데 강렬해진 헤드라이트 디자인과 BMW 특유의 우락부락한 라인 덕에 다행히 조금 더 잘생겨진 느낌이 들기도 합니다. 본네트에 위치한 엠블럼은 BMW의 전기차 라인업을 뜻하는 파란 테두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후반에 설명할 부분을 잠깐 미리 언급하자면 국내에는 하이브리드 모델이 들어오지 않습니다.
BMW도 그렇고 벤츠도 그렇고 풀체인지 GLC에도 풀체인지 GLC 쿠페에도 풀체인지 5 시리즈에도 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가 국내에 안 들어오지는 조금 의아한 부분입니다. 과거 30km를 겨우 주행할 수 있었던 때와는 다르게 비교도 안되게 1회 충전 시 최소 60km에서 최대 100km까지 주행 가능하도록 개선되었는데 인증에서의 문제일지 과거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들의 판매율이 저조해서일지 아리송합니다. 풀체인지 5 시리즈의 충전 단자는 기존 모델과 동일하게 운전석 앞 휀다에 적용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고 휠은 기본 19인치가 적용되는 것으로 보였습니다. 19인치 휠이 작은 휠이 아닌데 타이어가 꽤 두꺼워 보이는 것으로 보아 휠하우스가 전 모델 대비해서 커졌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람이 많아서 후면 트렁크를 먼저 보게 되었는데요. 트렁크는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특성상 굉장히 좁아 보인다는 걸 한눈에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국내에 들어오는 가솔린 모델과 디젤 모델의 트렁크 용량은 520리터의 적재 공간을 가지고 있어 보고 있는 영상보다는 조금 더 클 것으로 생각됩니다. 2열 시트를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은 트렁크에 위치하고 있었고 2열에서는 폴딩할 수 있는 버튼을 못 봤던 것으로 기억하는데 혹시나 제가 잘못 알고 있다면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2열에서 바라보는 앞모습과 천장 모습입니다. 제가 타보았던 5302 모델에는 유리가 열리지 않는 통유리의 선루프가 적용되어 있었습니다. 아마 국내에 들어오는 차량도 개방이 불가능한 통유리 선루프일 것으로 짐작됩니다. 1열 시트 뒤에는 모니터를 장착할 수 있는 공간과 C타입 잭을 꼽을 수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 국내에도 이렇게 적용되어 들어올까는 조금 의문입니다. 손잡이는 손 방향을 아래에서 위로 향하게 하여 열 수 있도록 되어 있었고 수동 선블라인드가 적용된 모습입니다. 2열 송풍구는 너무 뭐가 아무것도 없는 모습이라 가격 대비 아쉬운 모습이었고 C타입 충전 단자가 2개 있는 것으로 보아 앞으로는 C2C 단자가 메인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키 181cm에 앉은 키가 큰 편인 제가 모자를 쓰고도 천장에 머리가 닿지 않도록 헤드라인 부분을 움푹 파놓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이런 부분은 굉장히 칭찬해주고 싶은 부분 중 하나네요. 풀체인지 5 시리즈 구형 모델 대비해서 차량의 전체적인 크기가 굉장히 커졌는데요. 기존 전장 4965, 전폭 1870, 전고 1480, 축거 2975에서 전장 5060, 전폭 1900, 전고 1515, 축거 2995로 모든 면에서의 차량 크기가 커졌고 경쟁 모델로 꼽히는 풀체인지 E클래스 전장 4949, 전폭 1880, 전고 1468, 축거 2961 보다도 큰 수치를 보입니다.
실내 2열 공간이 좁다는 이야기가 꽤 많았는데 가격적으로만 경쟁이 아닌 차량 크기와 급으로 보았을 때 직접적인 경쟁 모델 E클래스 대비 실내가 넓은 건 누가 봐도 알 수 있습니다. 가격적으로는 국산 차량 G80과 비교를 하는 분들이 많을 텐데 전장 4995, 전폭 1925, 전고 1465, 축거 3010인 국산 차량인 G80과 비교하면 조금은 좁다고 느껴질 수 있어 보이나 국산 차량을 옵션, 가성비, 실내 공간으로 수입차와 비교하기엔 조금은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1열에서는 문 열린 잠금 버튼이 ambient light 쪽에 일체형으로 있는 것을 볼 수 있었는데 디자인이 우선이었을지 원가 절감이 우선이었을지 BMW만 알겠죠? 손잡이는 다시 한번 잡아봐도 아직은 어색한 느낌이었습니다. 비상깜빡이는 7시리즈 때와 동일하게 점등되면 ambient light 전체가 비상깜빡이가 점등되어 나 비상깜빡이 켜져 있어 를 누가 봐도 알아볼 수 있어 전달력은 굉장히 좋아 보였고, 센터 콘솔 쪽에 위치한 버튼들이 하나의 패널로 동시에 눌리는 느낌이라 벤츠의 실내에서 원가 절감한 것 같다는 느낌을 BMW에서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동그란 건 내비게이션을 조절하는 기능인데 이런 하나하나를 보면 BMW는 참 벤츠 따라쟁이인 것 같다는 생각도 듭니다. 원가 절감하는 방식, 내비게이션 조작 패널 등 전체적으로 손이 많이 가는 부분이라 블랙 하이 글로시 대신 다른 재질의 소재가 쓰였더라면 어땠을까 생각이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혹시나 내비게이션의 언어 설정에 한국어가 있을까 했는데 찾아볼 수 없었고, 이런 부분은 모든 소프트웨어를 동일하게 집어넣는 벤츠와는 다르게 BMW는 나라별 소프트웨어의 차이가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잠깐 보인 스티어링 휠은 double D-cut 디자인이었고 국내에도 이렇게 들어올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2열에서 설명할 때도 잠깐 언급했던 썬루프, 제가 보았던 모델 기준으로는 오픈 기능이 없는 통유리임을 버튼을 통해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본 건 i5 edrive 40 모델이었습니다. 전면만 놓고 본다면 내연기관과 전기차의 차이를 한 번에 맞추긴 어려워 보입니다. 하얀 번호판과 파란 번호판이라면 한 번에 확인 가능하겠지만 곧 적용될 것으로 생각되는 법인 번호판인 녹색이 적용된다면 구별하기 쉽지 않아 보입니다. 영상을 올리기 전에 쇼츠를 먼저 올렸었는데 컬러를 물어보시는 분들이 간혹 계셔서 먼저 답변드리자면 브루클린 그레이 컬러입니다. 조명이 강해 하늘빛이 좀 도는데 가까이서 보면 영락없는 그레이 컬러입니다. 실제로 보았을 때 꽤 매력있는 컬러로 느껴졌습니다.
차량의 하단부는 M스포츠 디자인을 통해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을 받도록 검정 컬러의 차량 컬러와 투톤 조화를 잘 이루어지도록 디자인되었고, 휀다에는 M스포츠라는 의미의 M 로고가 박힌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휠 타이어는 21인치가 적용되어 있었고, 국내에는 19인치 혹은 20인치가 기본 적용, 21인치는 individual order를 통해 주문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21인치가 들어가도 휀다가 남는 모습을 보니 튜닝을 한다고 했을 때 23인치까지도 끼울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제가 봤던 5 시리즈는 바우스 앤 윌킨스 스피커가 적용되어 있었는데 국내에는 기본형 차량에 하이파이 스피커, M스포츠에는 하만카돈 스피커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선루프는 역시나 오픈이 되지 않는 통유리 선루프가 적용된 모습입니다. 밖에서 보는 깜빡이 모습이 궁금하여 깜빡이를 점등하고 보았는데요. BMW만의 특유의 패턴, 따닥 따닥 뭔가 숨을 쉬는 것만 같은 느낌의 패턴을 사용하고 있는데 개인적으로 계속 봐도 적응이 되지 않는 패턴인 것 같습니다. 테일 램프의 깜빡이는 다른 브랜드들의 차량처럼 평범한 깜빡이 패턴입니다. 마지막으로 직접 만나볼 수 있었던 차량은 i5 M60 모델이었습니다. 시작부터 범상치 않은 레드 컬러, 그리고 M스포츠와는 다르게 BMW shadow line exterior가 적용된 모습인데 나 일반 5 시리즈 아니야 하고 말하고만 있는 것 같은 전면 모습이 굉장히 강렬하고 인상 깊게 다가왔습니다. 내연기관 5 시리즈 그리고 i5와 같으면서도 군데군데 포인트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었고 실내는 카본으로 확실한 차별을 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후면부 역시 작지만 카본 스포일러가 적용되어 있는 모습이었고 E클래스와는 다르게 확실하게 BMW만의 각을 나타내는 후면 디자인을 볼 수 있었습니다. 트렁크는 전에 봤던 하이브리드와는 또 다른 사이즈의 트렁크 크기임을 볼 수 있는데 내연기관 기준 520리터, i5 기준 490리터의 적재 용량으로 소폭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사람이 많은 탓에 더 디테일하게 보는 건 한계가 있어 이전 차량들에서 열어보지 못한 본네트를 열어보았는데요. ix 본네트를 열 때 많은 분들이 헤맸었죠. 이 i5는 전기차답지 않게 본네트가 쉽게 열리는 모습입니다. 전기차 하면 frunk가 생각나곤 할 텐데 i5 M60에서는 frunk를 찾아볼 수 없었고 꽉 찬 보호 커버가 마치 엔진을 품고 있는 듯한 느낌을 주기도 합니다. 여기까지 실제로 만나보았던 5 시리즈와 i5를 직접 보았습니다. 사진과 영상으로 보는 것과 다르게 실물이 굉장히 강렬한, 잘생겼다라고 생각이 드는 이 5 시리즈, 저는 조금 기대해볼 만하다고 생각이 들기도 하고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면 4월달에 열렸던 2023 상하이 모터쇼에서 보았던 i3 3 시리즈의 전기차가 없었던 것으로 보아 아마 3 시리즈의 전기차 i3는 중국 타겟용 차량이었던 것으로 생각됩니다. 이것 외에는 다른 부분은 꽤 괜찮아 보였던 모습입니다. 다음은 풀체인지 5 시리즈와 i5 국내 적용 옵션에 대해 다뤄보려고 합니다. 어떠한 등급, 어떠한 옵션에 대해 적용되어 들어오는가를 다루었고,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통해 영상 기다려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악군TV의 악군이었습니다.